Alltakuna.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자, 오늘은 새로운 룬노가다를 들고 왔습니다. 해외에서 들어온 룬노가다 방법인데 굉장히 신박한 방법입니다. 이 룬노가다의 장점은 일 레벨부터 가능하다는 점입니다. 모구인 왕조에서 하는 노가다의 경우 백면발의 퀘스트를 진행해야 하지만 해당 노가다는 타도 한 자루만 들고 와서 달리기만 하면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. 하는 방법은 간단해요. 우리는 여기 파로스 요새라는 곳에 이동을 해줄 겁니다. 이렇게 축복 앞으로 가주시면 거대 용이 있죠. 이 친구를 출혈 효과가 있는 아이템을 들고 와서 죽여주면 됩니다. 출혈딜이 꽤나 세게 들어가서 다른 방법보다 출혈로 죽이는 게 가장 좋습니다. 핵심은 어떻게 보면 게임의 버그를 이용하는 겁니다. 거대용은 몸집이 커서 그런지 죽는 속도도 더럽게 느린데 죽기 전에 축복 활성화를 해서 몹을 초기화시키는 겁니다. 쉽고 효율적인 노가다 방법은 지금 쓰고 있는 이 파리떼라는 기도를 사용하는 겁니다. 현재 일 분에 육만 룬 정도 획득이 가능한데 본인이 더 강한 출혈 빌드로 스택을 쌓는다면 더 빠르게 룬노가다를 할 수 있겠죠. 자, 그럼 파리떼를 얻는 방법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우리가 노가다를 하던 그 모구인 왕조에 와서 앞으로 쭉 달려줍니다. 오른쪽에 절벽 끼고 계속 달려준 다음에 여기 첫 번째 기둥을 지나서 조금만 더 앞으로 가시면 오른쪽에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하나 더 있죠. 이쪽에 몹들 숨어 있으니까 뭐 처리하셔도 되고 안 죽이셔도 상관없습니다. 앞쪽으로 들어가서 사체를 뒤지면 파리떼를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. 이 방법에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는데 타이밍이 꼬여서 용가리를 실수로 죽여버리면 다시 할 수 없습니다. 그대로 끝나요. 이걸 방지하기 위해 백업을 해놓는다고 해도 열 번 성공 후 열한 번째에 실패하면 다 날아가는 거니까 좀 애매하죠. 또 어떻게 보면 죽었어야 하는 몹을 되살리는 거니까 언젠가 패치로 막을 가능성도 배제할 순 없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앞서 설명드렸듯이 일 레벨에도 가능하다는 엄청난 장점이 있어서 고드릭을 잡고 백면발의 퀘스트를 진행하기 전까지는 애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가장 쉽게 얻을 수 있는 출혈 무기인 타도를 얻어서 맨몸으로 패봤는데 사 분에서 오 분 정도의 오만 룬 획득이 가능합니다. 겐트 요새 북문보다는 확실히 더 빠른 방법인 것 같죠. 오늘의 결론, 손이 빠르면 활 들고 치킨 먹는 게 이십, 삼십 퍼센트 정도 더 빠름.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안녕!